네, 우리나라의 위대한 네, 큰 스님 법정 스님이 화엄경 책 읽어보겠습니다. 보살은 네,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 십행품 보살마하살의 열 가지 행. 공덕림 보살이 부처님의 신령을 입어 보살의 선사유 삼매에 들었다가 깨어나 보살들에게 말했다. 불자들이여, 보살행은 불가사의한 법계와 허공계와 같다. 왜냐하면 보살마하살은 과거, 현재, 미래 삼세의 부처님을 배워 수행하기 때문이다. 무엇이 보살마하살의 행인가? 열 가지가 있으니 이것은 삼세 모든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이다. 첫째, 즐거운 행이다. 둘째, 이롭게 하는 행이요. 셋째, 어기지 않는 행이요. 넷째, 굽히지 않는 행이요. 다섯째, 어리석음과 어지러움이 없는 행이요. 여섯째, 잘 나타내는 행이요. 일곱째, 집착이 없는 행이요. 여덟째는 얻기 어려운 행이요. 아홉째는 법을 잘 말하는 행이요. 열째는 진실한 행이다. 첫 번째, 즐거운 행. 무엇이 보살마하살의 즐거운 행인가? 불자들이여, 이 보살이 큰 시주가 되어 가진 것을 모두 보시할 때 그 마음이 평등하여 뉘우치거나 아낌이 없으며 과보를 바라지도 않는다. 이름을 내세우거나 어떤 이익을 탐하지도 않고 다만 모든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서이다. 거두어 주기 위해서이며 중생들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이다. 부처님들이 닦으신 행을 배우고 부처님들이 닦으신 행을 생각하고 부처님들이 닦으신 행을 좋아하고 부처님들이 닦으신 행을 청정케 하고 부처님들이 닦으신 행을 증장시키고 부처님들이 닦으신 행에 머물고 부처님들이 닦으신 행을 드러내고 부처님들이 닦으신 행을 말하며 중생들에게 괴로움을 벗어나 즐거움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불자들이여, 보살마하살이 이 행을 닦을 때 모든 중생의 마음을 기쁘고 즐겁게 하려 한다. 어느 나라 지방이든 가난한 곳이 있으면 원력으로 그곳에 태어나 한량없는 중생들이 우리는 너무 가난해서 끼니를 이어갈 수 없고 굶주려 목숨을 부지하기 어려우니 먹을 것을 베풀어 살아가게 하소서라고 하면 보살은 곧 보시하여 그들을 기쁘고 만족해 한다.
이와 같이 한량없는 중생들이 와서 구걸하더라도 보살은 조금도 싫어하거나 겁내지 않고 더욱 자비심을 일으킨다. 중생들이 모두 와서 구걸하는 것을 보고 보살은 더욱 기쁘고 즐거워하며 이렇게 생각한다. 나는 지금 좋은 이익을 얻고 있다. 이 중생들은 내 복밭이고 내 선지식이다. 찾아가지도 않고 청하지도 않았지만 일부러 찾아와 나를 불법 가운데 들게 하니 마땅히 이와 같이 배우고 닦아서 모든 중생의 마음을 저버리지 않으리라. 또 생각하기를 내가 이미 지었거나 지금 짓고 있거나 앞으로 지을 착한 일로서 오는 세상에는 광대한 몸을 받아 그 살로 굶주린 중생의 배를 채워주리라. 아무리 작은 중생이라도 배가 차지 않는 이가 있으면 내 몸에서 마지막 살까지 베어내는 것도 마다하지 않게 하여 지이다 라고 원한다. 이러한 선근으로 위없는 보리를 얻고 대연바, 대열반을 증득하고 내 살을 먹은 중생들 또한 위없는 보리를 얻고 평등한 지혜를 지니며 불법을 갖추어 불사를 널리 짓다가 무여열반에 들게 하여 지이다 라고 원한다. 만일 한 중생이라도 만족하지 않는다면 끝내 위없는 보리를 증득하지 않겠다고 원한다. 보살은 이와 같이 중생을 이롭게 하지만 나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있다는 생각, 목숨이라는 생각, 짓는다는 생각, 받는다는 생각이 전혀 없다. 다만 법계와 중생계의 끝없는 법과 공안법, 무소유법, 무상법, 무체법, 무처법, 무위법과 무작법을 관찰한다. 이렇게 관찰하는 가운데 자기 몸도 보지 않고 보시하는 물건도 보지 않고 받는 이도 보지 않고 복받도 보지 않고 업도 보지 않고 과보도 보지 않는다. 이것이 보살마하살의 첫 번째 즐거운 행위다. 두 번째, 이롭게 하는 행. 불자들이여, 무엇이 보살마하살이 이롭게 하는 행인가? 보살은 청정한 계율을 지녀 빛과 소리와 냄새와 맛과 촉감에 집착하지 않는다. 어떤 위세를 구하지 않고 문벌을 구하지 않고 부귀를 구하지 않고 몸매를 구하지 않고 명예를 구하지 않고 이런 것들에 조금도 관심이 없다. 다만 청정한 계율을 굳게 지니면서 이렇게 생각한다.
내가 청정한 계율을 지녀 반드시 모든 속박과 탐욕의 번뇌와 재난의 핍박과 비방의 어지러움을 버리고 부처님께서 찬탄하시는 평등한 정법을 얻으리라. 불자들이여, 보살이 이와 같이 청정한 계율을 지닐 때 하루에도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악마들이 보살의 처소에 와서 저마다 거느리고 온 한량없는 천녀들에게 오욕의 방포, 방편을 행하게 하여 사람의 마음을 유혹하고 갖가지 진귀한 물건을 가지고 와서 보살의 도심을 어지럽힌다. 이때 보살은 이 오욕은 도에 장애가 되는 것이며 위없는 보리까지도 장애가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여 한순간도 욕심을 내지 않고 마음이 청정하기가 부처님 같다. 다만 방편으로 중생을 교화하는 일만은 예외이니 그것은 일체지의 마음을 버리지 않기 때문이다. 보살은 욕심으로 말미암아 한 중생도 괴롭히지 않는다. 차라리 자신의 목숨을 버릴지언정 끝내 중생을 괴롭히는 일을 하지 않는다. 보살은 이와 같이 생각한다. 중생들은 늘 오욕을 생각하고 오욕을 향해 나아가고 오욕에 탐착하면서 그 마음이 물들고 빠져 거기에서 헤매느니라. 자유롭지 못하다. 내가 이제 이 악마와 천녀와 중생들에게 위없는 계율에 머물도록 하겠다. 청정한 계율에 머물고 일체지에 물러나지 않아 위없는 보리를 얻고 무여열반에 들게 하리라. 이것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므로 부처님을 따라 배워야 할 것이다. 이와 같이 배우고 나서 나쁜 행동과 나라고 고집하는 무지를 떠나 지혜로 부처님 법에 들어가서 중생에게 법을 말하여 전도를 벌이게 한다. 그렇지만 중생을 떠나서 전도가 있지도 않고 전도를 떠나 중생이 있는 것도 아니다. 온갖 현상은 허망하고 진실하지 못해 잠깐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것이고 견고하지 못해 꿈과 같고 그림자와 같고 환상과 같아서 어리석은 이를 현혹시키는 것이다. 이와 같이 아는 사람은 곧 모든 현상을 깨달아 생사와 열반을 통달하고 부처님의 보리를 증득한다. 그래서 스스로 제도하고 남도 제도하며 스스로 해탈하고 남도 해탈하며 스스로를 조복하고 남도 조복케 하며 스스로 고요하고 남도 고요하게 하며 스스로 안온하고 남도 안온하게 하며 스스로 때를 벗고 남도 때를 벗게 하며 스스로 청정하고 남도 청정케 하며 스스로 열반에 들고 남도 열반, 열반에 들게 하며 스스로 즐겁고 남도 즐겁게 한다. 이것이 보살마하살의 둘째 이롭게 하는 행위다.
네, 화엄경을 읽어봤고 청정한 계행, 청정한 계행은 무엇인가 우리 같이 오늘은 배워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떤 것이 청정한 계행을 갖춘 것인가? 살생하지 않고 모든 생물을 가엾이 여기며 주지 않는 물건은 갖지 않고 남의 것을 가지려고 하는 생각도 내지 않으며 떳떳하지 못한 음행을 하지 않고 밝고 깨끗한 행동을 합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고 진실한 말만 하고 이간질하지 않고 화합하고 친밀한 말을 하며 거친 말을 하지 않고 누구나 들으면 기뻐하는 말을 하고 부질없는 말을 하지 않고 도리와 교법에 맞는 말을 합니다. 하루에 한 번씩 먹고 연극이나 노래, 춤, 오락 등의 유흥에 장애가, 장애 가지 않으며 몸을 꽃다발이나 향수로 치장하지 않고 높고 큰 침상이나 의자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금은 같은 귀금속과 공식, 곡식을 저장해 놓는 일도 없고 부인이나 소녀 또는 남녀의 하인을 받아 부리는 일이 없으며 코끼리, 말, 소, 산양 등의 가축이나 토지 전답을 받는 일도 없소. 공사 간의 심부름이나 중매 혹은 팔고 사는 행위를 하지 않고 속이고 거짓말하는 모든 그릇된 행위를 하지 않소. 이것은 곧 비구계의 일부분이 되어 되는 것이요. 비구가 이와 같이 계행을 두루 갖추면 이 계행의 위력으로 어느 곳에 갈지라도 두려움을 느끼지 않게 됩니다. 마치 사방의 적을 정복한 위력 있는 왕은 어디서나 두려울 것이 없는 것과 같소. 비구가 청정한 계행을 갖추면 마음속으로 티 없는 깨끗한 평안을 누리게 되니 이것이 비구가 계행을 구족한 현세의 과보인 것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